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적당히 적절하게 아는 만큼 알려드리는 리본카 소속 유튜버이자 중고차를 진짜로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중고차 여자 세일즈 매니저 아는누님입니다.
<laughs> 네.
모닝 JA 바디입니다. 늘 그전 모델 올뉴모닝 더 넥스트 스파크 기존 예전의 모델을 하다가 금액도 괜찮고 모닝 블랙 컬러 흔하지 않습니다. 특히 이 녀석도 들어온 지 이틀밖에 되지 않은 신상이고요.
오.
금액 괜찮아요. 스펙 알려드리겠습니다. 리본카에서 판매하고 아는누님한테 연락을 주셔야 하는 이 차는요. 2018년식 3월 모닝 JA 가솔린 프레스티지 트림입니다. 주행거리 58,000, 4년 됐잖아요. 지극히 정상적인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가솔린 연료의 이 차의 판매 금액은요, 940만 원입니다. 모닝 940만 원에 판매하는 거 좋아.
네.
근데 모닝 사고가 어디 있냐? 보험 이력이 어떠냐 궁금하시면요.
네.
이 모닝 교환 부분은 없습니다.
네.
단순 미세 판금 도색 하나밖에 없고요.
네.
그래서 그게 누가 냈냐? 그 판금 도색을 누가 냈냐면요.
네.
내 차 피해. 내가 혼자 긁어먹어서 보험 처리를 56만 원 했다.
네. 네, 네.
부딪힌 접촉사고 아니고요.
네.
내 차, 자차 처리 56만 원 하나밖에 없는 판금 도색 하나밖에 없는 무사고 성능이에요.
아. 저희 앞에 보시면 저희 스톤 칩이나 이런 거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네, 깨끗해요.
깨끗하네요. 보통 저희 경차 구매하시거나 뭐 저도 그랬고요. 저도 중고차 사면서 약간의 스크래치 있는 거는 좀 감안해야겠다 생각했었거든요. 깨끗합니다. 저희 휠 타이어 보도록 할게요. 깨끗합니다. 아, 여기 약간 스크래치 있다. 여기.
그 정도는 네네 네.
근데 요 스크래치가 얘가 블랙으로 스크래치 나면은 조금 눈에 띄는데 요 정도 이렇게 하얗게 스크래치 나서 약간 쓸린 듯한 느낌? 요런 느낌이 나서 좀 많이 티는 안 납니다. 타이어 tread는요 6.0 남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 80%, 90% 남았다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얘가 프레스티지 트림 자체도 높은데 중요한 게 305만 원 정도의 추가 옵션이 이미 추가가 됐어요.
네, 네, 네네,
프레스티지라는 트림 자체도 높지만 추가 옵션이 convenience 들어갔고요.
네, 네,
그리고 스타일 들어갔고요. 그리고 스마트 내비게이션 7인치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갔는 데에서 4단 자동 변속기에 그 armrest, 운전석, footrest, 크루즈 기능까지 그냥 프레스티지 모닝도 괜찮은데 305만 원의 추가 상당의 옵션까지 때려 넣은,
네. 오, 오. 사실 경차는 솔직히 여러 가지 있지만 경차의 혜택이 또 있잖아요.
고속도로 50% 뭐 감면 받고 공영 주차장 50% 여러 가지가 있죠.
네, 네. 저희 휠 타이어 보실 텐데요. 깨끗합니다. 뒤에 타이어도 깨끗한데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았어요. 그래서 5.0, 지금 손가락 한 마디 거의 들어가는 거 아시죠? 이렇게 반마디 정도 들어갔습니다. 5.0 남았기 때문에 저희가 7.78이 100% 기준으로 봐요. 그렇기 때문에 60%, 70% 남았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 뒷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면에서는 블랙 외장 컬러에서 가장 중요한 게 전면도 보여드렸지만 썬팅이 뒤에서도 들뜸이 없이 따로 손볼 게 없으며 후방 카메라 감지 센서 플러스 경차.
네. 네.
네, 작아요. 여러분, 작습니다.
작아요.
네.
맞아요. 작습니다.
작지만 강하다.
<laughs>
왜? 작은 상태에서 폴딩을 하시면 짐을 더 실을 수가 있으니까 이 짐보다, 이 크기보다 더 큰 거를 싣고 싶으시다면 6대4 폴딩으로 의자를 접으시면 되세요.
네. 네네네. 네.
모닝이 전체적으로 휠 타이어 상태가 너무 좋아서요. 크게 보여드릴 게 없고요.
깨끗하네요. 네.
뒷좌석 공간, 주행거리가 아까 5만이 넘었다고 했잖아요.
네.
시트 사용감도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58,000 주행에 940만 원의 모닝 JA 가솔린 프레스티지. 뒷좌석 시트 컨디션 어때요?
보통 좋은 과일 이렇게 살 때 이렇게 똑똑 두들겨 보시는 거 아시죠? 수박도. 저는 뒷좌석을 한번 치고 싶네요.
살아있어서 통통 튀어서.
살아있어요. 살아있는데요. 요 아래 보시면요, 코일 매트 이렇게 깔아놨기 때문에 얼마큼 이 차주분께서, 전 차주분께서 깨끗하게 사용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엔진 스타트 당연히 버튼 있어요.
네.
엔진 스타트 버튼, 그리고 정확한 계기판 주행거리 58,883입니다. 얘가요, 중앙에 이렇게 뭔가 보시면 그래도 깡통인 모닝 보다가는 크루즈 컨트롤, 네네, 그렇죠.
와, 크루즈가 있네요. 경차인데.
음성 인식 가능하고요.
와,
오토 라이트도 가능하면서 트립 조정 버튼, 모닝의 이 floating 타입의 내비게이션이 굉장히 견고하고 단단합니다. 네네.
견고해서 흔들림 없어요. 그러니까 운전하다가 이거 흔들릴 것 같잖아요.
네.
흔들림 없고요. 저희 후방 카메라 보여주세요.
초보 운전자분들이 많이 선택하시잖아요.
네.
후방 카메라 감지 센서 당연히 가능하면서
네, 쭉 내려가 볼게요. 공조장치도 너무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이잖아요.
오,
요거 프레스티지나 낮은 트림들은 풀 오토 에어컨이 아니에요. 그냥 다이얼만 있는데 풀 오토 에어컨에, 그리고 요즘에는 하나밖에 없으면 하나밖에 안 드리는데, 그렇죠.
네네. 네, 키 2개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겨울에 좀 춥잖아요.
네.
열선 시트 조수석까지, 그리고 열선 핸들까지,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까지.
블랙박스.
근데 940만 원입니다.
운전석 armrest 쪽 이거 추가해요.
돈 내야 돼요 원래 차 사면.
네네. 네네.
근데 오늘은?
추가해요. 305만 원짜리 다 들어간 거예요.
오늘은 940만 원에 포함이에요?
네네네. 네, 모든 차들이 프레스티지, 그냥 프레스티지만 나온 게 아니라 옵션이 아까 말했듯이 다 추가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엇을 상상을 하든 큰 사고 없이 940만 원의 블랙 컬러의 모닝 JA는
네. 오, 솔직히 키로수도 진짜 착하거든요.
네, 58,000.
지금까지 둘리시 호스트 김지영, 그리고
그리고 중고차 여자 딜러 아는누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